안녕하세요. 77 튜브입니다. 정말 많이 기다렸던 NBA 2022 아케이드 에디션이 드디어 출시되었습니다. 일단 한번 해보았는데요. 저번 버전과 무척 많이 달라졌습니다. 무엇보다도 많이들 기다렸던 어소시에이션 모드가 생겼습니다. 정말 기대되는 모드죠? <목소리> 마이커리어 모드에서는 나만의 선수를 만들어서 포지션을 선택하고 능력치를 업그레이드하고 나만의 코트에서 연습을 하면서 NBA에 입성을 하기 위한 여정을 함께하게 됩니다. 어소시에이션 모드에서는 NBA 감독이 되어 나만의 드림 팀을 만들 수 있는데요. 유망주를 스카우팅하고 드래프트를 할수 있습니다. 팀의 계약이나 재무, 연봉 등 다양한 요소를 직접 관리하게 됩니다. 온라인 멀티는 원하는 팀을 선택하여 친구들과 대결을 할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 모드 중 마이커리어 모드를 플레이해보았습니다. 확실히 마이커리어도 전작보다는 많이 향상되었습니다. 여전히 루키로 시작하기 때문에 단종모드에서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점차 나아지겠죠? 퀵 커리어를 보고 계신데요. 많은 모션을 쉽게 플레이해볼 수가 있어요. 사용, 가 능한 업그레이드 를 이용해, 두 가지 특수 기능 을 선택 하 고요, 처음 마이 커리어 모드 를 수행 하면, 3대3 게임을 플레이해 보게 됩니다 여기서 다양한 아, 모션과 버튼 조작 법을 익히시면 돼요 3대3 모드라 쉽게 적을 할수 있습니다 나중에 블랙탑 모드를 하게 되면 1대1 뿐만 아니라 3대3 그리고 5대5 게임을 자유롭게 플레이해 볼수 있습니다 마이커리어 무대에서는 얻은 동전을 이용해서 계속해서 플레이어를 업그레이드하게 되죠. 처음 주어지는 8천으로 자유롭게 업데이트해보세요. 저는 처음에 대부분을 슛을 올올리데 사용했습니다. 다 드디어 마이 커리어 첫 게임을 합니다. 기대됩니다. 짜잔! 첫 게임부터 골든 스테이크를 만나네요. 가장 유명한 선수인 스테판 커리가 있는 거 아시죠? EA 스포츠는 아시다시피 라이센스를 충분히 받아 모든 선수 실명으로 게임을 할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선수뿐만 아니라 전설적인 선수들의 라이센스도 많이 호소하게 있죠. 역시나 했더니 루키 시절은 벤치에서 시작해야 하는군요. 자세히 보면 게임도 보지도 않아요. 화났나요? 보는 것이 지치면 중간에 키를 누르면 스킵을 해서 본인이 뛰게 되는 부분으로 점프합니다. 잠시 게임을 즐겨 보겠습니다.

that's why you hear them loud from the top, row. Ever since I was a snot no kid with a grin, my desire to win would never stop growing. Perseverance, dedication, got the tunnel vision. Had to get it, had to chase it, there was nothing giving. Had to get up when I fell, had to fight the friction. Had to stake my own claim, that's the price of living. Look, we all know the game don't stop. win.